안녕하세요. 윤프로모터스 대표 윤갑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뒤에 보이는 빨간 색깔 스포티지 4세대 모델인데요. 앞전 두 번째 영상에 스포티지더볼드 차량 소개해드렸는데 이 차량보다 좀 싼 스포티지 모델을 찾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이렇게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차량 스펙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형식연도 2015년 9월 30일 날 등록된 차량이며 2000cc 2륜 디젤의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84,124km 정도 주행했으며 성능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험이력도 제로 차량이죠. 하지만 여기서 용도 이력이 한 가지 존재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장기 렌탈로 이용하셨기 때문에 이제 렌트 이력이 한 건 존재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신차 금액 같은 경우에는 2,572만원으로 현재 판매 금액은 1,399만원입니다. 잔가율이 약 55% 정도 해당하는 차량이죠. 하지만 더 뉴 스포티지R 가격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더 뉴 스포티지 R보다 좀 더 다른 스포티지 4세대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금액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제 이 매력적인 차량 실내 외관 얼른 한번 살펴보러 가실까요? 우선 차량 전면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전면부에서 보니 스포티지 더 볼드와 다른 점이 많이 보이는데요. 우선 여기 라지에이터 그릴 부분 보시면 이제 hot stamping 공법이 첨가되지 않은 일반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 기아 패밀리 룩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옆에 와서 보시면 헤드라이트 전체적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데일라이트 LED 타입으로 되어 있고 전조등은 할로겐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티지더볼드 앞전에 소개된 차량과 다르게 X크로스 타입이 아닌 이제 일반 타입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헤드라이트 바로 아래 보시면 이렇게 안개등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스포티지 더 볼드와 다르게 약간 밋밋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LED 타입 안개등이 아닌 할로겐 방식의 안개등이고, 하지만 좀 밋밋한 디자인을 이렇게 크롬으로 조금 덧대서 포인트를 주었네요. 그리고 범퍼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스포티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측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면에서 보니 이전 모델 스포티지 3세대 더 뉴 스포티지R 모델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좀 더 빵빵하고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상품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깔끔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네요. 그럼 이어서 휠 타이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스포티지 4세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18인치 알로이 휠 그리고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지금 체크해보니 약 한 50% 정도 남아있고 휠기스는 조금씩 있는 편입니다. 이거 감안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어서 후면부 한번 살펴보실까요?
자, 이제 후면부로 왔습니다. 후면부에서 보니 스포티지 더 볼드 차량과 좀 다른 점이 보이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테일 램프, 테일 램프가 좀 다릅니다. 스포티지 더 볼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적인 요소 및 LED 타입으로 되어 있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할로겐 등 방식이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직선으로 이어지는 베젤이 스포티지 더 볼드 차량에 비해 좀 두껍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번호판 위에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범퍼 조금 하단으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후진등 위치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부분은 스포티지 더 볼드와 조금 다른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 보시면 플라스틱 범퍼, 투톤 범퍼 쪽에 보시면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우선 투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스포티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트렁크 열어서 실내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제 트렁크 열어서 보니 트렁크 실내가 훤하게 보이는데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방식이 아니고 일반 트렁크 방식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용량은 제원표상 스포티지 더 볼드와 크게 다른 점은 없었는데요. 503리터 적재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렇게 보시면 2열 시트가 6대4 폴딩이 되기 때문에 폴딩 시 약 1400에서 1500리터 사이를 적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어서 트렁크 밑에 스페어 공간 쪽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차량도 스페어 타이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부 다 수납 공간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이쪽 가운데 보시면 타이어 공기를 주입할 수 있는 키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아래 보시면 이렇게 안전 삼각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설명서도 이렇게 뒤쪽에 자리를 잡고 있네요. 그럼 트렁크 공간 다 확인하셨고 이제 실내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제 실내에 타기 전에 가죽 시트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죽 시트 상태는 A급입니다. 아주 양호하고 어디 해지거나 까진 곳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의자 아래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어서 전부 다 이렇게 전동으로 윙하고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운전석 문쪽에 보시면 스포티지 더 볼드 차량과 동일하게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위에 사이드 미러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계기판 아래 보시면 버튼이 두 가지 존재하는데요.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버튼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하는 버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쪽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은 기본적으로 3.5인치 고급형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키로수 84,125km 탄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은 이제 D컷 핸들이 아닌 일반 둥그런 핸들로 되어 있고요. 가죽 핸들로 되어 있는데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커버를 따로 씌워 놓으셔서 좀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오디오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스마트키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 시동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달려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추가 옵션으로 이제 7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부 다 터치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는 편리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내비 조금 이렇게 하단에 보시면 이제 오디오 스위치와 공조기 스위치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기 아래 보시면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조수석 열선까지 있는 걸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 보시면 수납 공간처럼 생긴 곳 이쪽에 무선 충전 패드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휴대폰을 이렇게 올려두시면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AUX 단자, USB 단자, 시가잭 두 개까지 다 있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기어봉 쪽 살펴볼 텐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 스포티지 4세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6단 오토 미션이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 노브로 되어 있는데 사용감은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그리고 오토 스탑 끄고 켤 수 있는 버튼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뒤쪽에 조그만 수납 공간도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네요. 그리고 약간 옆에 보시면 이렇게 컵 홀더 두 개 있고 재떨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담배는 안 태우셨기 때문에 재떨이 상태 아주 양호하고 거의 새 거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팔걸이, 팔 받침대 쪽에 보시면 열면 수납 공간, 스포티지 더 볼드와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이 하나 존재합니다. 그리고 약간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ECM 타입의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2채널 전차주분께서 다 놓으셨는데 아직까지 사용 잘 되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커튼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까지 전부 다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에 타서 보니 실내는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그럼 이제 뒷좌석으로 가보실까요? 자, 이제 뒷좌석에 앉기 전에 가죽 시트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안전 흔적이 없는 그런 A급 상태 그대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2열에 앉아보니 앞에 legroom은 공간이 좀 넉넉한 편입니다. 주먹 하나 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2열 시트가 reclining 기능이 있기 때문에 허리가 좀 편안합니다. 그리고 2열 가운데 보시면 이제 에어덕트라고 해서 송풍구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시가잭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같이 2016년 형식연도 2015년 9월에 등록된 차량이며 2000cc 2륜 디젤 스포티지 4세대 노블레스 등급 차량 함께 보셨는데요. 현재 주행거리는 84,124km 정도 탔으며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은 제로고 하지만 용도 이력이 한 건 존재합니다. 장기 렌탈로 해서 용도 이력이 한 건 존재하는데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판매 금액은 1399만원입니다. 더 뉴 스포티지R 3세대 차량과 비슷한 시세이지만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고 그리고 옵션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 차량에서 여러분들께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요. 정말 괜찮은 중고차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많은 연락 바라며 다음 이 시간에는 또 다른 괜찮은 중고차 소개 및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 앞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프로모터스 대표 윤갑수였습니다. 안녕.